미야미야. 냠냠냠.
붙여주세요. 붙여주세요.
어디 있는데? 안 떨어졌잖아. 응, 유주 얌얌.
아니요, 언니가 부서졌어 했는데.
<laughs> 어, 무서워. 아, 무서워. 하나, 네가 앉아서 먹을래. 은유, finish 했어?
어. 음. 우유 남았는데? 우유 한 숟갈 남았어?
은유 먹는 거 찍게. 이리 와. 한 입 더 받아 먹어. 은유 먹는 거 찍게.
Last one. Last one 얼른.
알았어.
아이고, 이제 야밤에 또 선글라스 쓰고 멋쟁이 하나 나왔네.
우유?
아이고, 예쁘게 나오네, 은유.
아유, 잘 먹어.
아하하.
지도 먹지. 조금 더 줘봐, 유주.
또 유주 또? 아이고, 트름도 하고 먹었다고. 물, 물.
어이구, 어이구. 물 다 먹었어요? 그거 있네, 먹으셔. 어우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
응, 유주까? 유주까?
유주 먹이면 물 먹이지 말고 그 닭국물을 먹여.
자기 안 먹을 거야.
여기다 물을 좀 따라줄까? 국물을.
마시라고?
응, 물같이 물이. 응, 또? 응.
아, 입이 와서.
어, 이거 쟤? 안 뜨거운가? 아, 아, 맛있다.
아이고,
아, 또, 또.
아이고, 잘 먹네.
아이고. 또.
유주가 그냥 1등이네. 아유, 아유, 이빠 그냥.
아닌데.
그러면 누가 1등이야?
하은이가 1등이지.
아이고, 잘 먹네.
유주는 2등이고.
응.
은유가
엄마가 1등.
음. 그렇지?
하나 마지막 남았다.
하나 조금만 더 먹어.
한 스푼.
응, 먹고 자.
네가 왕이에요.
음. 야, 우유보다 이 국물이 맛있을 것이다, 솔직히.
그쵸.
엄마.
하나? 마지막.
좋대.
마지막.
장우주도
됐다.
엄마 안 졸란데?
안 졸라?
몰라.
<laughs>
이제 나 그거
그거 잘 거야? 치카치카 와.
응.
아니, 나는 안 졸려.
응, 알았어. 안 졸리면 자지 마.
야, 너 밤도 먹냐?
네? 아니, 밤은 안 먹어봤어요.
밤.
왜냐면 밤이 너무 비싸서 또 맛도 없대요. 그래서 아예 안 샀어요, 저는.
밤을 까서 지금 그 냉동실에 넣어놨는 그냥
음, 뭐, 한 번도 안 줘봤어요. 왜냐면 고구마는 좋아하니까 고구마를 먹여서 밤을 안 먹여봤어요.
한번 내일은 밤을 쪄서 먹여보자.
아이, 잘 먹네. 아이, 잘 먹네. 자,
어이구, 아이고, 유주가 최고네.
아버지, 엄마, diamond, aeroplane.
유주, 윙크? 윙크.
<laughs>
<laughs>